내가 좋아하는 멕시칸 치킨. 와우! 애끼!
내끼 한 번만 하면서 먹어줘.
음. 아니 이게 여러분 미쳤더라고. 이거 해드릴게요. 감스트 노래방 마이크 ASMR 먹방. 음. 이게 닭다리만 있어요 이렇게. 근데 닭다리도 많아 이게. 미치겠다. 바로 가자. 슛! 소금으로 먹어달라는 요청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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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이제 방송이 꺼져 있으면 저 같은 경우는 이걸 손으로 먹어요. 그냥 방송 켜져 있기 때문에 또 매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음. 그 다음 무국물 그냥 한번, 아, 이걸 그냥 늦은 시각에 음. 그리고 이게 좀 닦아라 이러신 분도 있으니까 한번 촥 닦아주고, 음. 그 다음에 떡 같은 것도 그냥 손으로 시원하게 그냥 상남자처럼. 음. 음. 음.
음. 이것만 틀고 해볼까요? 에코 없이, 에코 없이.
Delicious. It's good. 닭다리 is very nice. Oh, it's a good.
자, 갑니다. 큰 거 갑니다.
Cola is very nice. Very sexy. Oh.
트름 원하시나요? 더러운데 원하시나요? 안 하겠습니다. 만원 몇 살이고?
먹을까 말까 고민되네요. 먹을까 말까 고민되네요. It's delicious. 음, 음, 음.
This is clean. 뭐라고요? This is clean.
Last입니다, 여러분. Last. Last입니다. 한 마리를 다 먹는 남자. 그게 바로 비감. Last dance.
영원할 줄 알았던 치킨도 저물고 이제 치킨 한 마리마저 떠나가네요. 하루. Wow, it's 다 같이 delicious. 음.
야, 너 엄마가 살 좀 빼라 그랬잖아. 엄마, 엄마도 치킨 먹어봐. 아니 왜 그래? 뭔데?
Wow, it's delicious.
나는 오늘 슬퍼졌다. 정확히 먹기 십오 분 전에 나한텐 열 마리, 열한 마리의 닭다리가 있었는데 치킨이 사라져서 난 슬퍼졌어. 괜찮소이다! 우리에겐 아직 치킨 반 마리가 남았소이다. 어디요? 당신 손에 있지 않소? 호호, 지위 씨발것 먹어보겠소이다.
Wow, 다 같이 It's delicious.
콜라 밀키스 마셔보겠습니다. Drinking start. 이거 밥 먹고 아, 밀키스와 콜라 It's 밀라. 너무 맛있어. 감스트 노래방 마이크
A S M R 먹방.
다음 이 시간에 올게요. 그럼 good food.
먹고 자세요.